Netty야, 오늘 엄마가, 아이, 아니, 기다려봐. 기다려. 기다려, 빨리 기다려. 뭐, 엄마한테 팔 내려라. 아, 기다려. 야, 오늘 이거 줄 테니까 가만히 좀 있어, 이씨. 오늘 이거 줄 테니까 얼마나 걸리나 보자. 오늘 엄마가 이거 줄게. 며칠 가나 보자고. 아유, 이씨. 아유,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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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넛. 야, 그걸 또 뜯어버렸어? 삑삑 소리 내게끔 노는 거지. 그 터트리면서 노는 이런 장난감이 아니야. 어? 야, 일요일인데 아빠 일하러 갔잖아. 너 장난감비 벌어. 어? 아이, 솜도 나왔어? 그 장난감에서? 아유, 진짜 얘 진짜 넌 진짜 아픈 애 맞니? 야, 도넛에서 솜 나와. 그만해. 아유, 정말. 아유, 정말. 아, 그거 또 나왔어. 그 삑삑거리는 거 또. 어? 그 삑삑하려고 소리? 삑삑 소리 내려고? 아유, 진짜 가관다, 진짜. Netty야, 그거 엄마 줘봐. 그거 엄마 줄래?
No.
야, Netty야, 그만해. 이거 솜이 다 이렇게 다 튀어나왔어. 이거 오늘 사준 건데. 조네티! 박살내버렸네요, 저 그냥. Netty! 그거 엄마 줘. 엄마 줘, 이제. 빨리 줘. 줘, 빨리 그거. 그거 줘. 그거 다 터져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. 먹으면 안 되잖아. 아니, 아, 차가워. 저리 가, 저리 가. 아.
까꿍.
너 뭐해? 잘 거야? 아니, 참.